나에게 상처 준 사람에게 이렇게 하라. 부처님이 알려주신 치유와 용서의 5가지 지혜입니다. 상처받은 마음은 폭풍우 후의 정원과 같습니다. 지금은 혼란스럽고 아프지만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회복되고 더 강해집니다. 상처를 부정하지 말고 인정하되 그것이 당신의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세요. 용서하지 못함은 독이 든 잔을 들고 상대방이 죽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그 독은 상대가 아닌 나 자신을 해칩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치유를 위한 것입니다. 상처 준 이를 이해하는 것은 산 정상에서 마을을 내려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높은 곳에서 보면 모든 길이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듯 그들도 자신만의 상처와 두려움으로 행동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처의 기억을 바라보는 것은 오래된 거울을 닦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먼지와 얼룩으로 왜곡된 모습만 보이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닦아내면 더 선명하고 진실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비심을 기르는 것은 메마른 땅에 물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변화가 없어 보여도 꾸준히 계속하면 결국 아름다운 꽃이 피어납니다. 법구경에 이르길, 증오는 결코 증오에 의해 사라지지 않으며 오직 자비에 의해서만 사라진다 했습니다. 용서는 결정이자 과정입니다. 자신에게 인내심을 가지고 작은 진전에도 감사하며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가면 결국 완전한 치유에 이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나무아미타불.